한 손에 쏙 들어오는 멀티 섀도우 팔레트. 저 채루비가 찾았어요, 여러분. 컴팩트한 사이즈에 매트, 글리터, 그리고 블러셔까지 완벽하답니다. 특히 봄웜톤이신 분들에게 추천하고 싶은 아임유니 팔레트 지금부터 보여드릴게요. 제가 이 섀도우 팔레트 너무너무 예쁘다고 블로그에 사진 한 장 스포했었는데요. 그때 간질끈 쫙 쓰고 싶었는데 정말 참았습니다. 피치와 브라운, 로즈까지 웜톤에게 어울리는 색 구성이죠. 저도 아임유니 섀도우 팔레트 처음 써보는데 발색해보고 깜짝 놀랐어요. 흰기 도는 스킨톤의 섀도우부터 분위기 있는 로즈톤까지 고운 가루 덕분에 발색도 뭉침없이 올라와요. 특히 앞거는 펄 섀도우인데 중간중간 보라색 펄이 킬링 포인트예요. 어쩜 이렇게 오색찬란하게 펄을 뽑았는지 신기했답니다. 요 봄웜 섀도우가 컴팩트하기 때문에 다 써보기로 했어요. 베이스로는 스킨톤 브리즈로 눈두덩이를 균일하게 정리해줬어요. 색상은 여리여리해서 약간의 변화만 있습니다. 소프트 브라운 페일 아젤리아를 귀에 얹어봤는데 두 색상 믹스만으로도 감성적인 느낌이에요. 봄웜톤 섀도우가 원하는 그 분위기 그대로죠? 좀 더 깊은 음영을 넣고 싶다면 dark rose 컬러 딥 로즈를 발라보세요. 봄웜이 누릴 수 있는 가장 섹시한 느낌의 색감이에요. 봄웜은 사실 너무 진하면 봄웜의 화사한 분위기는 사라지잖아요. 그래서 이 컬러는 살짝은 치명적인 느낌을 내고 싶을 때 봄웜 메이크업에 추천하고 싶은 색상이에요. 눈두덩이 중앙과 언더에는 글리터 스파클링 부케를 얹어 화사한 메이크업을 한번 해봤어요. 여리여리함의 끝판왕! 웜톤 섀도우 팔레트 아임유니 이 호 스프링 무드. 정말 봄웜 채루비 취향 저격이에요. 치크는 어, 팔목 발색에서는 발색이 엄청 잘 됐었는데 볼에 발색하니까 크게 발색이 나오는 편은 아니에요. 볼에 얹었을 때 청순한 그 느낌, 깨끗한 분위기가 낭낭합니다. 손에 싹 들어오는 작은 사이즈. 그래서 파우치에 넣고 다니긴 최적의 아이템이에요. 다시 봐도 영롱한 봄웜톤 섀도우, 아임유니 무드레이어 섀도우 팔레트. 봄웜님들의 열화 같은 성원을 업어 쭉쭉 유명해졌으면 좋겠어요. 채루비가 준비한 건 여기까지. 전 다음 주 금요일 새로운 이야기로 돌아올게요. 그럼 여러분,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. 안녕!